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날로 진화해 가는 외갓집 창다육 세트 오늘 오랜만에 보여드릴 건데요. 정말 창다육들이 요즘에 하루가 다르게 너무너무 눈이 부시게 예뻐지는 모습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이 즐거운데, 여러분들 오늘 나는 구매하지 않을 것이다. 그동안은 내가 창다육 너무 많이 구매했기 때문에 더 이상은 자리도 없고 나는 더 이상 창다육 구매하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오늘 그 마음을 지켜내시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 외갓집 다육 언제나 실망시켜드리지 않은 창다육 특집 오늘 시작할 건데요. 재밌게 봐주시고 또 마음에 드시는 다육이 세트 있으시면 빠르게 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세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창다육 색상 좀 한번 봐주세요. 그야말로 복사꽃 혹은 복숭아빛 색깔을 그대로 재현해내는 듯한 그런 빛깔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주 넓은 환엽에 이렇게 탐스러운 색상을 가지고 있는 이 아이의 사이즈는 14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지금 담겨져 있는 화분의 사이즈가 16 정도 되는 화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거기에 꽉 차 있는 이런 아주 탐스러운 빛깔의 다육인데, 얘는 사실 저도 좀 보내고 싶지 않은 아이인데 이렇게 세트에 넣어봤습니다. 너무 예쁜 아이. 그리고 오늘 제가 이름을 말씀드릴 수 있는 다육이들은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고요. 나중에 공개할 수가 없는 아이들은 이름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사꽃 모양의 복숭아빛 향기에 취할 것 같은 창다육이 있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다육이는 아주 아주 유명한 아이인데 제가 이름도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옆에 보시면 자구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얘는 아주 오래전부터 아주 작은 아이였을 때부터 키워낸 아이라 지금 세트에 넣을 수 있는 거지, 이 아이 하나만으로도 지금 20만원에서 30만원을 호가하는 아이기 때문에 지금 1번 세트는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 세트는 놓치지 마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또 이 아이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옆쪽으로 자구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고 지금 뒤쪽, 앞쪽으로도 자구 나와 있습니다. 아주 풍성한 군생이 될 것 같은 아이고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제이드스타 같이 넣어봤는데, 제이드스타 얘 너무 물 굶겼더니 지금 색상이 막 이렇게 피가 막 넘쳐 흐르는 듯한 그런 강렬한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버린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개가 가는 오늘의 세트 균일가 65,000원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도 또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인데요. 여기 보시면 또 환엽의 아이가 아름다운 색상을 내고 있는데, 얘는 라인부터가 지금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면서 환엽으로 들어가는 아이인데, 얘 지금 손톱도 보면 아주 예리하고 또 섬세한 느낌, 그리고 얼굴 자체도 굉장히 도도한 느낌이 들어서 우리 일전에 보여드렸던 비비안니 같은 모습하고도 아주 닮아있는 그런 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이렇게 풍성한 느낌, 환엽진 느낌으로 넓게 지금 되어 있는데, 얘 지금 조금만 더 자라면 아주 어마어마한 포스를 낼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색감이 잘 안 보이네요. 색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색감이 참 좋은 아이인데 색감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너무 환상적인 핑크죠. 환상적인 핑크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 있는 아이인데 얘는 레종이라는 아이입니다. 레종이라고 아주 오래된 그런 품종인데요. 오늘 제가 아주 좋은 아이를 데려왔는데 얘 지금 밑에 보시면 목대가 있어요. 지금 안 보이네요. 목대가 한 2cm 정도 올라왔는데 여러분들 그거 아실 거예요. 창 다육이 목대가 올라오면 굉장히 값어치가 비싸집니다. 값이 많이 비싸지는 아이, 이렇게 레종 같이 넣었고요. 그리고 저희 외갓집 다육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라인포스, 환엽의 라인포스까지 딸기네 다육, 라인포스 이렇게 세 가지가 가는 세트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너무너무 예쁜 환엽진 라인의 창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얘 보시면 이 환엽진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꽃대 때문에 제가 꽃대를 일부러 10cm 정도까지 키운 다음에 자르기 때문에 안 그러면 얘가 인식을 못하고 계속 꽃대를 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자란 다음에 뽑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그때를 기다리느라 아직 제가 꽃대 정리를 못했는데 정말 잘 만들어진 환엽의 창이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약간 블랙으로 라인이 들어가는 그런 아이고요. 환엽진 모습 지금 한 13cm에서 14cm 정도 되는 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아주 이름 있는 아이고 매니아들 사이에서 유명한 창인데요. 얘는 지금 옆쪽으로 또 자구 막 나오고 있어요. 자구 나오고 있고 제가 보니까 얘는 제가 목대를 잘라서 얘를 자구로부터 키웠거든요. 그래서 좀 군생이 잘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목대를 자르고 나면 그 뒤에 적심한 다육이들은 군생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도 지금 그런 경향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인 것 같은데 색상 너무 화려하고요. 지금 옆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얘 지금 먼지가 약간 쌓여있는 듯한 모습이어가지고 위에 스프레이를 살짝 해줬는데 원래 빛깔은 이런 색깔입니다. 이런 빛깔이고 이 밑에는 제가 먼지를 채 털어내지 못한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색상이 이렇게 선홍색, 선홍빛, 다홍색으로 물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새엽으로 되어 있는 쪽부터 피멍으로 물들어가는 아이까지 해서 3번 세트 65,000원입니다. 65,000원짜리 지금 얘 하나만으로 20만원 정도 넘어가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 창에 대해서는 알고 계시는 분들은 딱 보면 아, 얘가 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빨간색 왕관이라는 뜻의 이름에 변이가 아주 심하게 온 대형 창입니다. 대형 창 지금 이 사이즈 3, 40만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얘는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키운 애라 이렇게 좋은 가격에 보여드릴 수 있는데 지금 시중에서는 30만원에서 40만원 정도 호가는 아이고요. 얘는 금으로서 만들어진 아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변이가 있는 그런 카리스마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 손톱이 지금 제가 지금 청소를 하면서 다쳤어요. 주의를 했었어야 되는데 요 손톱 하나 빼고는 아주 깨끗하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으로 수형을 가지고 있는 창. 창한테는 수형이라는 말을 안 하는데요. 얘는 하도 웅장하고 와일드한 모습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아주 멋있는 모습인데 빨간색 왕관이란 뜻의 창, 이렇게 얘 하나만으로 3, 40만원 하는 아이 세트에 넣어봤고요. 그리고 핑크금, 핑크 색금이 들어가 있는 이렇게 또 멋있는 아이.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은 핑크색 금이 들어가 있죠. 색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 그리고 또 연두색 라인이 이제 들어가 있는 제법 포스가 나는 아이까지 해서 3개가 가는 세트 65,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제가 보여드릴 아이 쌍두의 아이입니다. 쌍두의 아이, 이 아이 저희 요번에 철화 보여드렸었잖아요. 철화 보여드린 아이의 쌩얼입니다. 쌩얼 이 아이, 얘도 가격이 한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는 나가는 아이인데요. 저 얼굴 보시면 이렇게 퍼져서 얘도 철화로 가려고 하는 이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철화로 이제 갈 것 같은 아이인데, 얘는 원래 쌩얼이 그 스프레드 마리아 같이 원래 그 쌩얼이 철화로 가는 아이들의 특징이에요. 근데 이 아이는 정말 값어치 있고 또 쌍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도 철화로 가느냐? 뒤쪽은 또 철화로 갈 것 같지가 않아요. 지금 보면 안쪽은 다 오므라져 있는데 이쪽은 옆으로 이렇게 길게 늘어서 있잖아요. 그런 모습이 지금 얘도 곧 철화로 갈 것 같은 아이인데, 이런 아이들이 값어치가 있습니다. 값어치가 있고 비싼 것 중에는 스프레드 마리아, 뭐 일본 마리아 등등이 2, 30만 원 정도 하는데 얘도 얼굴 하나에 2, 30만 원 정도 하는 아이 오늘 같이 세트에 넣어봤고요. 그리고 역시나 색상 너무 멋진, 제가 그림자 때문에 자꾸, 자, 색상 너무나 멋진 14cm에서 15cm의 레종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포스 있는 새엽에 에보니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이루고 있는 그 모습이 지금 이 가격에 구매하실 수 없다라는 것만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대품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좀 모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 지금 사이즈 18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지금 심겨진 화분의 사이즈는 30cm 화분입니다. 완벽한 환엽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보시면 얘 연식 아실 수 있고 묵은 정도 아실 수 있습니다. 한두 장, 한 1년에, 그러니까 한 겹, 한 층에 1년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는 지금 그야말로 이렇게 묵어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안쪽 모습도 이렇게 카리스마 있고 손톱 하나 다치지 않은 깨끗한 모습, 그리고 아주 그 대품창만이 갖고 있는 그 여유 있는 그 와일드한 느낌, 터프한 느낌까지 갖고 있고요. 그리고 얘 역시도 너무나 큰 그런 창 다육인데요. 얘 담겨있는 화분이 22cm예요. 22cm가량의 이렇게 몸을 담아내고 있는 아주 예쁜 색상의 이렇게 컬러풀한 색상의 창 다육입니다. 얘는 솔직히 지금 얼굴 자체도 되게 예뻐요. 얼굴 자체도 너무너무 예쁘고 이 안쪽에 쌩얼 얼굴이 겹겹이 진 모습이 너무 예뻐서 얘도 낮에 보면 훨씬 예쁜데 약간 아쉬움을 주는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 같이 가는 이런 에보니까지 해서 3개가 가는 세트입니다.
다음 창 다육 보여드리기 전에 아, 오늘은 절대로 구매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마음을 뒤흔들 만한 제가 창을 준비했습니다. 짠! 와, 얘 포스 지금 보이시나요? 얘는 완전 블랙입니다. 지금 뭔가 섞인 붉은색이 조금이라도 가미된 블랙이 아니고요. 그냥 얘는 블랙입니다. 완벽한 블랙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글 손톱, 독수리 발톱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 이렇게 독수리 발톱 훨씬 비싼 거 아시죠? 그리고 옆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포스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마치 그 오래된 마법에 걸린 왕자가 사는 듯한 성의 그 어떤 그 봉우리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멀리서 봐도 아주 멋있는 모습, 그리고 앞쪽으로 위쪽으로 봐도 멋있는 모습인데 이런 아이들이 저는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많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저희 가지고 있는 수량 딱 하나입니다. 딱 하나 이렇게 포스 있는 아이 데려가실 수 있는데요. 얘 하나만으로도 오늘 10만원 정도 넘어가는, 아, 이거 구매 안 하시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고요. 지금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이 모습 한번 봐주세요. 흔한 사자의 모습 같기도 하고요. 와, 정말 진짜 멋있습니다. 얘 강추해요. 진짜 강추합니다. 아무것도 가미되지 않은 절대 블랙, 절대 블랙으로 아주 카리스마 있는 모습으로 태어난 이런 창다육 저희 보내드리는 가격 65,000원인데 얘만 가느냐, 그게 아닙니다. 또 이렇게 날렵한 느낌의 창 에보니 같이 가고요. 그리고 아주 유명 농가의 모주까지도 이렇게 해서 3개가 가는 가격이 65,000원이고요. 얘는 딱 하나밖에 없는 아주 카리스마 있는 블랙의 환엽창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는 얘네 지금 두 개가 전부 다 그 고가의 창이기 때문에, 그리고 값이 나가는 창이기 때문에 얘네 두 개만 이렇게 묶어봤는데요. 얘도 지금 먼지가 쌓여 있어가지고 지금 살짝 제가 지금 이쪽 부분을 이렇게 닦아볼까요? 지금 닦아낸 부분만 빨갛죠? 여기 지금 보시면 이쪽 부분, 얘가 갖고 있는 색상이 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먼지 때문에 살짝 지금 덮여 있는 색상인데 아주 예쁜 환엽의 그 이글거리는 태양 같은, 작열하는 태양 같은 그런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라인 전체 다 들어가면 훨씬 더 멋있어지는 아이인데요. 이제 막 물이 들기 시작해서요. 옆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이렇게 풍성하고 아름다운 아이인데 지금 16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16cm 정도 되는 창, 저희가 이거 하나에만 해도 6만원에 저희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오늘 세트에 또 넣어봤는데 옆모습이 얘는 더 멋있는 아이네요. 옆모습 아주 깨끗하고 또 받아보셨을 때 만족도가 높으실 그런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지금 얘는 실물이 훨씬 나아요. 사실 아까 얘 블랙은 지금 영상에도 예쁘지만 실물하고 거의 흡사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얘는 실물이 훨씬 예쁩니다. 실물이 훨씬 예쁜 그런 아이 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이올렛 색상을 가진 조금은 특이한 느낌의 아이 가는데 얘도 옆모습이 이렇게 예뻐요. 얘네들은 엽선 미녀 세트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개가 가는 가격 오늘 65,000원인데요. 하나씩 벌써 5만원, 5만원씩 해도 충분히 그 가치가 배가가 되는 그런 아이들 세트로 이렇게 두 개 준비했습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이 아이의 얼굴을 또 주목해 봐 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또 깨끗하고 반질반질하고 아주 야무지게 마사에서 키워졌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흙에서 얘는 자라난 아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이 아주 짱짱하게 짱짱하게 아주 땡땡하게 그렇게 잘 여문 그런 얼굴 보여주고 있는데요. 얘 이제부터 지금 물 좀 주시고 조금만 크게 키우시면 정말 포스 있는 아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얼굴을 너무 좋아하고 또 특이해서 색상도 약간 좀 특이하거든요. 색상이 약간 붉거나 뭐 살구빛이거나 그런 게 아니라 뭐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지? 이 색상 보시면 살색? 베이지색? 베이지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베이지색 느낌이 나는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서 더 물이 들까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지켜보는데 베이지색을 유지를 하더라고요. 물이 들면 점점 이런 색깔, 얼굴에 살색 같은 그런 희한한 색깔로 물드는 예쁜 창입니다. 이런 아이가 들어있는 창이고요. 이런 아이가 메인으로 있는 세트고요. 그리고 같이 가는 아이 이렇게 보이시면 얘도 그 아까 보셨던 그 빨간색 왕관 지금 얘 크기만 해도 7만원 정도 호가하는 그런 아이 세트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라인 있는 에보니까지 해서 이렇게 3개가 가는 세트입니다. 오늘 득템가 놓치지 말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짜잔! 그 다음 세트 역시 너무 화려한 아이, 너무 예쁜 아이. 얼굴 한번 봐주시겠어요? 와, 얘는 진짜 판매 안 해도 그만이에요. 너무 예뻐서요. 제가 이 밑에 지금 입장이 너무 상처가 났는데도 이 위쪽에 얼굴 하나만 보고도 얘는 정말 사랑스럽고 너무 예뻐서 자구를 내도 좋고 아니면 이대로 그냥 보아도 좋은, 너무 제가 아끼고 애지중지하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세트 넣어봤습니다. 역시 그 핑크, 베이비 핑크, 아이 그 볼 같은 발그레한 핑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사이즈 16cm 정도 됩니다. 16cm 정도 되는 환엽의 창, 밑에 상처가 있는 부분이 괜찮으신 분들 위쪽에 얼굴로 충분히 커버되는 아름다움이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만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카리스마 있는 붉은색 왕관, 그냥 말씀드릴까요? 레드티아라 같이 이렇게 가고요. 지금 이 두 개만 해도 가격 어마어마합니다. 두 개가 또 어울려요. 약간 남자의 모습을 하고 있는 요 레드티아라, 그리고 또 공주님 같은 아주 그 뽀샤시한 모습을 갖고 있는 요런 아이, 그리고 또 라인이 있는 환엽의 창까지 해서 요렇게 세 개가 가는데요. 지금 세트 정말 인기 많을 것 같고요. 오늘 세트 다 너무너무 아끼지만 특히 지금 이 세트를 가장 아낍니다. 그 중에서도 이 아이가 제 마음을 사로잡았었는데요. 여러분들께 가서 아름다움 선보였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도 또 어마어마하죠. 또 잠깐 보시기에도 얘 포스 한번 봐주세요. 피멍이 점점 빨갛게 물들어서 이제 더는 빨개질 수 없는 한계치까지 빨개진 그런 아이같이 보여집니다. 너무 예쁘고요. 옆쪽으로 봐드릴게요. 옆쪽으로 보시면 얘 그 납작한 정도가 이 환엽이 얼마나 오랫동안 자라왔는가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옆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쫙 보여드릴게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진짜 실제로도 예쁘고 특히 이런 아이는 화면발이 더 잘 받긴 하지만 얘는 실제가 더 예뻐요. 실제가 훨씬 예쁜 아이고 볼 때마다 미소를 싹 짓게 하는 그런 아이 같이 가고요. 그리고 세트로 유명 농가의 모주창, 그리고 또 이렇게 환엽진 모습, 옆으로 보시면 시추같이 이렇게 코가 빡 눌려있는 아이들이 환엽으로서 가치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너무 예쁘다고 했던 이 아이도 이렇게 옆선을 보시면 눌려 있고요. 이 아이 역시 이렇게 납작하게 눌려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얘도 지금 먼지가 묻어서 그렇지 제가 또 살짝 닦아볼게요. 살짝 이렇게 먼지를 닦아내면 요런 라인이 들어갑니다. 지금 뒤쪽에 애들보다 훨씬 선명하죠. 먼지가 껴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들이 예쁘고 또 좋은 화분에 심어서 가치 있게 키우셨으면 좋겠는 바람에 이렇게 세트에 넣어봤습니다. 지금 세트도 너무 인기 많을 것 같은데요. 오늘 가격 너무 저렴하네요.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역시 또 어마어마하잖아요. 저희 세트 보시면 보실수록 정말 놀라움을 금하지 못하실 그런 가격에 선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창 피멍 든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러 말씀 드릴 필요 없이 그냥 사진으로만 보여드려도 영상으로만 보여드려도 얘가 얼마나 예쁜 아이인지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피멍 든 모습 너무너무 멋지고요. 정말 이 작열하는 태양 같은 그런 모습, 이 뒤쪽에서 물 들어가는 모습까지도 너무 선명하고 아름다워서 이 아이도 눈에 확 튀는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 지금 사이즈 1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같이 가는 창 이렇게 손톱 봐주세요. 봉황 스타일로 이제 모여지는 스타일인데 봉황 스타일의 마리아가 많이 없어요. 환엽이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아이들도 많이 없지만 이렇게 봉황 스타일도 많이 없기 때문에 저희 이런 기회 있을 때, 그래도 제가 요즘에 창 보러 많이 보러 다니잖아요. 여러분들보다는 그래도 제가 농장을 많이 다니기 때문에 보는 눈이 조금은 높아졌단 말이죠. 이런 아이들은 흔하지 않은 아이입니다. 흔하지 않은 아이, 제가 추천드리는 아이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환엽의 이런 맑은 청아한 느낌의 창, 얘도 지금 라인이 이렇게 선명한데 라인이 아주 선명한 이런 아이, 아주 깨끗한 아이 세트로 묶어봤습니다. 지금 저희 세트 마지막인데요. 오늘의 마지막 창 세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포스 있는 얼굴로 라인을 그리고 있는데요. 라인 자체가 지금 그냥 이렇게 정돈되게 나오는 게 아니라 피멍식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카리스마 있고 와일드한 모습, 터프한 모습 보실 수 있는데, 지금 옆쪽으로 이렇게 또 들어간 금색깔의 느낌들이 얘를 얼굴을 훨씬 돋보여주게 하는데요. 얼굴이 지금 얘도 마찬가지로 먼지가 확실히 막 껴있는 듯한 모습인데 물을 조금만 스프레이 해줘도 아주 붉은, 검붉은 색깔이 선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창입니다. 지금 보시면 야생적인 모습 많이 보실 수 있는데 옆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모습도 정돈되지 않은 듯한 모습까지도 너무 사랑스럽고 그리고 또 어떤 그 경외감까지 느낄 수 있는 창의 모습인데요. 얘는 15cm 창에 심겨져 있는 모습이니까 사이즈 대략 16에서 17cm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같이 가는 아이 이렇게 핑크핑크 하고요. 너무 사랑스럽고 얘와는 대조적으로 또 이렇게 귀여운 모습 보여드리는 아이 같이 세트로 묶어봤는데 사랑스러운 모습이 아주 특징인 그런 창입니다. 심겨있는 화분의 사이즈는 15cm 정도 되거든요. 15cm 정도 되는 화분에 심겨져 있으니까 한 14cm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같이 가는 요런 아이 있는데요. 얘도 지금 자구 완전하게 많이 통통한 아이들 많이 담겨져 있는데 얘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좁고 높은 곳에 심겨져 있잖아요. 이런 아이를 넓고 낮은 곳에 심으면 환엽으로 갈 가능성이 훨씬 많아집니다. 그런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아이를 이렇게 환엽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 예쁜 얼굴의 아이를 데려다가 낮고 약간 넓은 그런 화분에 한번 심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예뻐지는 아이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점점 더 예뻐질 것 같은 그런 아이 보내드리는데요. 지금 얼굴 보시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지금 여기 숨겨져 있는 이 얼굴이 쫙 펴지면 좋겠어요. 근데 화분 자체가 너무 작아서 이 아이가 얼굴이 막 쪼그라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넓은 화분에 옮겨주시면 훨씬 예쁠 것 같은 아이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믿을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가격에 너무 아름다운 아이들 저희 선보여 드렸는데요. 마지막 세트 지금 이렇게 보시는 아이들 그냥 보시기에도 얘 하나에 거의 5, 6만 원은 넘어갈 것 같은 아이로 보이실 수 있는데 맞아요. 그 가격이 맞습니다. 지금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 늘 그렇지만 오늘 특히 더 제가 신경을 써서 준비를 했거든요. 저희 그 테라스 오픈하는 날에도 아마 멋진 창들 많을 건데 지금 가격이 더 저렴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테라스 저희 오픈일 얘기가 나와서 한 가지 공지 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저희 전품목 그 할인 행사 하잖아요. 할인 행사 하는데 온라인에서 너무 멀어서 나는 유튜브로밖에 구입을 할 수 없는데 나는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없냐라는 의견들이 많으셔서 저희 동시 진행합니다. 동시에 오프라인, 온라인 동시에 전품목 20% 세일 진행할 거니까요. 아쉬우셨던 분들 그렇게 좀 마음을 달래주시길 바라봅니다. 자, 저희는 내일 오픈 준비로 농장에 가야 하기 때문에 하루 유튜브를 쉬고요. 내일 모레 아주 좋은 상품 그리고 아주 예쁜 다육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